삼성 업데이트 후에 이렇게 많이 눌렸어. 이 새끼는 업데이트 폰만 터뜨리고 새로 지낼 거 사게 하려고 이렇게 되는 게 인터넷이 안 돼? <laughs> 아, 진짜. 내가 어이가 없다 진짜. 와이파이도 계속 안 잡히고. 응? 아, 아 진짜 너무 답이다. 이게 좀 빨라졌네. 녹화 이렇게 빨라졌네. 이거 뭐 바이러스 걸렸나 보네. 이거 봐라 이거. 원래 바로 하면 다 되는데 옛날 폰도 이거 바로 바로 됐는데 이거 씨 삼성폰 절대 사면 안 돼. 이래서 어? 이 뭐야? 이 리얼 이게 접속이 안 돼. 어? 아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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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유, 이거 또 있는데. 에이, 진짜. 고생해, 이거, 씨. 이래는 또. 이래서 이 삼성폰 사면 안 돼요. 업데이트하면 이런다니까. 맛있다. 이 개새끼들. 폰 이거 나온 지 한 삼 년 됐는데, 이거 사용한 지 한 이 년 좀 더 됐을 텐데, 이거 완전히 씨발, 이거. 개새끼들 완전히 이게. 이 삼성 개새끼들 진짜. 절대 사면 안 돼, 이래서. 어, 고양 아니야, 아니야. 니 욕한 거 아니야. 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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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? 이거 봐, 이거 봐. 아니, 새로 고친 놈 이랬는데. 에이, 진짜. 삼성 절대 사면 안 됩니다. 삼성. 절대 사면 안 돼, 삼성.